요 나무는 이팝나무라고 하는데요. 요즘에 어디든 가보면 요 이팝나무가 가로수로 많이 해놨더라고요. 여기는 지금 강원도 홍천의 무궁화 테마공원이에요. 지금 이팝나무가 활짝 펴서 지금 너무너무 예뻐요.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좋다. 그리고 향도 있는데 향은 아주 진하지는 않은 것 같고, 점심 먹고 지금 잠깐 왔답니다. 이팝나무가 활짝 펴서 너무 좋다. 맨날 붉은 꽃만 보다가 이렇게 하얀 꽃 보니까 또 나름 기분이 좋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시골이라 지금 한창 모내기를 하려고 이렇게 논에 저거를 사람들이 그러는데 논을 삶아놨다고 그러더라고요, 어르신들이. 이렇게 지금 다 모내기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빨리 심은 사람들은 벌써 심었고 지금 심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는 송화가루, 소나무 열매. 여기에서 노란 가루가 나오는데 옛날에 막 송화 다식인가 그거 만들어서 먹던 생각이 나요. 큰 집에서 명절 때면 제사 때면 그런 거 만들었던 생각이 나네요. 요게 송화가루가 차에 붙으면 안 좋아요. 와, 좋다. 너무 이쁘다. 이팝나무 너무 이쁘다.